네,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네, 날씨가 정말 더워졌네요. 여름 날씨 같아요. 예, 오늘은 어, 새총 활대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활대이긴 한데 이제 다른 고정 방식이거든요. 예전에 쓰던 건데, 네, 날개 모양입니다. 이쁘죠? 네, 원래는 여기 이렇게 한 줄이 더 있었어야 돼요. 근데 이것은 이제 제가 와이어 커팅 가공을 할 수 없었을 때 그 이제 워터젯 가공이라고 하죠. 물로도 금속을 자릅니다. 물을 엄청난 뭐 고압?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이제 쇠를 자를 수 있을 만큼의 압력으로 좁은 노즐로 이렇게 쏘면 이게 쇠가 잘라진다고 해요. 워터젯 검색하시면 어떤 건지 아실 겁니다. 그런 방식으로 잘라낸 건데 표면이 좀 울퉁불퉁하죠. 네, 그래도 이것도 제가 좀 마감을 해서 만든 거지만 그래도 좀 울퉁불퉁한데, 워터젯은 자르고 나면 좀 표면이 울퉁불퉁한 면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좀 처리를 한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윗면은 이것은 이제 한때 유행했던 슬롯 고정이라고 해서 중국에서 나오는 새총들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 고무밴드를 말아서 끼워 넣는 방법인데요. 뭐 이건 제가 만들려다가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번 슬롯 고정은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고무줄을 이렇게 말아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끼워서 끼워서 넣는 방식인데, 예, 이런, 이런 식으로. 근데 보기도 별로 좋지도 않고요. 어, 제가 좀 잘못 만든 게 있어서 이 방법은 이제 그냥 잘 쓰진 않습니다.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이 방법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틈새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틈새 고정 많이 보셨잖아요. 제가 맨날 보여드리니까. 그런 와이어 커팅 틈새 고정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늘게 반듯하게 자를 수가 있어요. 영 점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워터젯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밀리미터가 그냥 넘습니다. 그래서 영 점 칠 밀리미터 고무줄 같은 경우에도 그냥 쑥쑥 들어가죠. 이렇게 쑥쑥, 네, 들어갑니다. 그리고 물이 들어가는 면하고 나오는 면의 폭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쪽이 넓고 면이 이쪽이 넓고 이쪽이 더 좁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 하다가 음, 새총 카페 쪽에 활동하시는 분 중에 끄덕님이라고 계세요. 그분도 이제 수작업으로 틈을 만드셔서 썼는데 이렇게 접어가지고 접어서 끼워서 이렇게 해서 넘겨쏘기를 쓰시더라고요. 이런 방식으로. 음, 그거를 보고 어, 이것도 접어서 쓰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좁은 면을 뒤로 하고 넓은 면을 앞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발로 잡고 해야 되는데 <laughs> 다리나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당기면 빠지겠죠? 근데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빠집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반만 접어서 끼우는 방법, 그것도 가능하더라고요. 네, 요렇게 지금 고무줄 이거는 광택약이 묻어서 까만색입니다. 이 안에 광택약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넣었죠? 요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끄덕님이 사용하셨던 방법과 비슷한 방법으로. 그래서 이거를 이제 두줄 틈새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워터젯으로 이제 두 줄 틈새 고정을 한 건 제가 처음인데, 물론 이제 끄덕님은 먼저 하셨지만 이건 워터젯으로 한 건 아니고 수가공으로 하신 거기 때문에 뭐 누가 먼저 했냐 뭐 그런 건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네, 이랬던 활대가 있었다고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망해가지고 못 쓰는 활대는 아닌데요. 황동이기도 하고 이쁘긴 한데 그냥 여기 끝부분을 잘라버리고 여기를 두 줄 틈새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싹 잘라내고 불필요한 부분을, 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한번 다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움켜잡기 새총이죠. 저의 트레이드 마크인 대붕전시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새총 카페에서 아이디가 대붕이었는데 얼마 전까지 대붕이었는데 이제 새총 하이랜더로 바꿨어요. 네. 그래서 대붕으로 검색하셔도 나오긴 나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간단하게 두 줄 틈새, 워터젯으로 가공한 두 줄 틈새 새총 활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